안녕하세요. 의리로 차를 파는 의리차차차 사형제아빠 국부장입니다. 오늘은 1톤 현대기아 차량 17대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료 서비스 3가지 있는 거 꼭 기억해 주시고요. 오늘 소개해 드릴 차량은 2016년식 기아 봉고3 초장축 킹캡 무사고 차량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외관부터 보시죠. 앞도어 양호합니다. 앞 타이어 역시 양호하고요. 휠도 양호합니다. 적재함도 양호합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초장축 킹캡이고요. 고리가 7개 있네요. 뒷타이어 역시 양호합니다. 후면부 상태 보여드릴게요. 후면부 양호하고요. 후방 감지 센서 달려 있습니다. 옆면 적재함 양호하고요. 뒷타이어 역시 양호합니다. 조수석 도어 양호하고요. 전면부 보여드릴게요. 전면부 역시 양호합니다. 내부 소개해드릴게요. 도어 스위치 있고요. 키로수는 21만 6,185km 달렸네요. 에어백 있고요. 시동 켜보겠습니다. 아, 경쾌하게 잘 걸리네요. 오토 차량이고요. 블랙박스 2채널 설치되어 있고요. 접이식 백밀러, 백밀러 열선, 핸들 열선, 운전석 시트 열선.
에어컨 상태 좀 볼 수 있을까요?
네, 에어컨 켜드릴게요.
시원하게 잘 나옵니다. 지금까지 봉고3 무사고 차량을 소개해드렸고요. 이 차량의 가격은 680만원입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면 의리차차차 대표 전화번호로 전화주시면 친절히 상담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의리로 차를 파는 의리차차차 사형제아빠 국부장이었습니다.